친구들 안녕. 자, 오늘부터 방정식과 그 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 첫 번째, 방정식과 그 해. 자, 일단 등식부터. 자, 등식은 등호, 이게 는이죠? 등호를 사용하여 수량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 돼 있는데, 자, 등식. 자, 이렇게 기억하세요. 등호를 사용한 식, 등호를 사용한 식 또는 등호를 포함한 식을 등식이라 합니다. 자, 참고. 자, 등호의 왼쪽 부분을 좌변, 오른쪽 부분을 우변이라 하고 좌변과 우변을 통틀어 양변이라 한다. 자, 볼까요? 자, 이렇게 등호를 포함한 식 또는 등호를 사용한 식을 뭐라 한다? 등식이란다. 이때 왼쪽을 뭐라 한다? 좌변, 오른쪽을 우변, 그리고 좌변, 우변 합쳐서 양변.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방정식. 자, 지금부터 배우는 내용들은 다 새로운 내용이니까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 방정식은 미지수의 값에 따라 중요합니다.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자, 누군가 여러분들 물었어. 방정식이 뭐니? 그럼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아야 돼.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아시겠죠? 이때 미지수는, 미지수는 미지의 세상. 자, 알 수 없는 세상. 마찬가지 미지수는 알 수 없는 수. 그래서 방정식에 있는 x, y 등의 문자. 어, 그러니까 우리 초등학교 때 뭐 네모라 배웠지. 이렇게 네모. 네모, 알 수 없는 수. 뭐 예를 들어서 네모 더하기 일은 삼. 자, 이런 어떤 등식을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어. 이 네모 대신에 앞으로 우리는 문자를 사용한다 그 말이야. 그때 문자는 뭐 x, y 이렇게 이해 가셨죠? 오케이. 정해지지 않은, 아직 값을 모르는, 알 수 없는 그런 수를 뭐라 한다? 미지수로 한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 부릅니다. 해라 부르기도 하고 근이라 부르기도 하는 거야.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자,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자, 볼게요. 자, 이렇게 주어진 이 등식이 바로 방정식인데, 자, 방정식은 뭐라 했어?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이야. 자, 만약에 x의 값이, x의 값이 일이라고 하자. x의 값이 일. 그럼 일 더하기 이 하면 좌변의 값 삼, 우변 삼. 어, 그러면 x가 일이면 이 등식이 참이 되겠죠. 그럼 x가 이면 좌변의 값은 사고 우변은 삼이니까 이때 등식이 거짓이지. 성립하지 않잖아. 그리고 거짓이라 하는 거야. 자, x가 삼이면 역시 거짓이 되는 거잖아. 이렇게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뭐라 한다? 우리는 방정식이란다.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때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은 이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야. 그러면 이 등식이, 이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좌변과 우변이 같도록 하는 그때 미지수의 값, x의 값은 뭐가 됩니까? 일 이렇게 되겠죠. 이때 일이 바로 이 방정식이 뭐라 부른다? 해 또는 뭐라 부른다? 근이라 부른다. 꼭 기억합니다. 자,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음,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방정식의 해를 또는 근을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고 한다. 자, 앞으로 방정식을 푸시오 이런 문제가 나올 거야. 방정식을 푸시오. 그 방정식을 푸시오 그 말은 뭘 구하라는 거야? 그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거야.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하라는 거야. 이해하십니까? 오케이. 자, 이 부분은 자, 아까 설명했으니까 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항등식 볼게요. 항등식. 자, 항상 참이 되는 등식 꼭 기억합니다. 항상 참이 되는 등식. 자, 미지수에 어떠한 값을 대입하여도, 이것도 기억해야 돼. 미지수에 어떠한 값을 대입하여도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을 뭐란다? 항등식이란다. 자, 예를 볼게요. x 플러스 x는 이 엑스. 자, 이런 등식이 있어. 자, 등식은 x에 어떤 값을 대입하여도 항상 참이므로 항등식이다. 자, 봐봐. 자, x에 일을 대입해봐. 일. 그럼 일 대입하면 좌변 이죠. 자, 우변 x 일 대입해봐. 이지. 어, 참이 되네. 자, x에다 이를 대입해봐. 이를 대입해봐. 그럼 좌변의 값 사, 우변의 값도 사니까 또 참이 되겠죠. 그럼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참이 된다고. 이런 등식을 뭐란다? 항등식이란다. 그래서 항등식을 보면 자, 좌변을 정리해봐. X 더하기 x 하니까 이 엑스죠? 그럼 이 엑스는 우변의 값도 이 엑스. 어? 정리하고 났더니, 식을 정리하고 났더니 좌변과 우변이 같은. 그러니까 이런 형태를 보면 돼. A는 A. 자, 좌변과 우변이 같은 이런 등식을 우리는 뭐란다? 항등식이란다. 이해하십니까? 좋아. 개념 확인. 다음 보기 중 등식을 모두 고르시오. 자, 등식은 뭐라 했어요? 등호를 포함한 식 또는 등호를 사용한 식. 자, 등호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식만 찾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등호가 포함되어 있는 식. 이해 가시죠? 자, 등호가 없잖아. 등호 없잖아. 자, 이런 걸 부등호라 하죠. 자, 이런 걸 부등호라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등식은 자, 등호를 사용한 식, 니은, 그 다음에 리을, 그 다음에 이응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 가시죠? 오케이. 필수 문제 일 번. 다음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해보자. 첫 번째, 어떤 수 x의 다섯 배에서 육을 뺀 값은 십이다. 자, x의 다섯 배니까 오엑스가 되겠죠. 오엑스. 거기에서 육을 뺀 값. 자, x의 다섯 배에서 육을 뺀 값은 이거야, 는. 자, x의 다섯 배에서 육을 뺀 이 값은 뭐가 된다? 십이가 된다. 자, 이렇게 어, 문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등식으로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이 번. 한 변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이다. 자, 정사각형이 있대. 자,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 엑스 센티미터. 자, 엑스 센티미터인 이 정사각형의 둘레야. 그럼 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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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 다 더하니까 결국 사 엑스가 되겠죠. 또는 뭐 x 곱하기 사, 뭐 상관없어. 자, 둘레는 사 엑스인데 그 둘레 길이는 이 는이 이 는이에요. 자, 정사각형 둘레의 길이는 뭐가 된다? 이십이다. 이해하십니까? 좋아. 자, 다음 세 번째. 한 자루에 칠백 원인 연필 X자루와 한 개에 팔백 원인 지우개 다섯 개의 가격은 칠천오백 원이다. 자, 한 자루에 칠백 원인 연필 X자루의 가격은 칠백 곱하기 X니까 칠백 엑스죠? 그리고 한 개에 팔백 원인 지우개 다섯 개. 자, 한 개에 팔백 원인데 지우개 다섯 개의 가격은 팔백 곱하기 오 하니까 뭐가 됩니까? 사천이 되겠죠. 그때 가격이니까, 아, 자, 연필 X 자루, 자루의 가격과 그 다음에 지우개, 음, 다섯 개의 가격이니까 더해야 되겠죠? 그 가격은, 자, 은, 는 똑같은 거예요. 얼마다? 칠천오백 원이다. 좋아. 자, 다음 네 번째. 학생 한 명의 입장료가 엑스원인 미술관에서 학생 세 명의 입장료는 삼천 원이다. 자, 한 명 입장료 얼마예요? 엑스원인데 세 명 입장료니까 삼 엑스가 되겠죠? 그 입장료는, 이게 는이라고. 자, 세 명의 입장료는 얼마다? 삼천 원이다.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개념 확인. x의 값이 영, 일, 이, 삼일 때 다음 방정식에 대하여 표를 완성하고 그 해를 구하시오. 자, 방정식이 나오네. 자, 방정식은 뭐라고? 꼭 기억해 두셔야 돼. 자, 방정식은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알겠죠? 다시 뭐라고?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자, 선생님이 앞으로 여러분들 물을 거야. 방정식이 뭐니? 그럼 지금처럼 대답할 줄 알아야 돼. 아시겠습니까? 어떻게 대답한다고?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오케이. 자, 가볼게요. 자, 이런, 자, 자, 방정식이 주어졌어. 자, 등식 또는 뭐 방정식 상관없어요. 자, x의 값이 영이야. 그럼 영을 대입해보자. 이렇게. 자, 영을 대입하니까 좌변의 값은 삼이죠. 우변의 값은 영이야.
그러면 좌변의 값은 삼이고 우변의 값은 영이니까 자, 같아? 같지 않죠. 자, 그럴 때 우리는 거짓이랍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x의 값이 일일 때 보는 거야. 자, x의 값이 영, 일, 이, 삼이라 했잖아. 그럼 영, 일, 이, 삼을 다 대입해 보는 거야. 자, x의 값이 일이야. 자, 일 대입하니까 좌변의 값은 뭐가 나와요? 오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일 대입하니 우변의 값 뭐가 나옵니까? 오가 나오네? 어, 그럼 오는 오. 같잖아. 그럼 뭐가 됩니까? 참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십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x에 이를 대입해봐. 자, 이를 대입하면, 자, 이 값은, 좌변 값은 칠이죠. 그 다음 우변에 이를 대입하니까 우변 값은 십. 자, 그러면 같지 않죠. 칠과 십은 같지 않으니까 거짓이 되는 거 이렇게 표시할게. 자, 그 다음 x의 값이 삼일 때 대입해봐. 그럼 육 더하기 삼 하니까 구죠. 삼 대입하니까 십오지. 좌변과 우변의 값이 같지 않잖아. 그럼 우리는 거짓이랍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때 해는 뭐예요? 자, 해 또는 근이라 말하는데, 자, 방정식의 해 또는 근. 자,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다시 뭐라고요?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그럼 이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이때 미지수의 값, 자, x의 값은 뭐가 됩니까? 일이 되겠죠. 자, 일을 대입했을 때 이 방정식이 참이 된다 그 말이야. 이해합니까? 오케이. 자, 해 참이 되는 미지수의 값 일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이 번. 자, 이 번은 선생님 했던 것처럼 천천히 해보면 되겠다. 아시겠죠? 오케이. 필수 문제 이 번. 다음 방정식 중 해가 x는 삼인 것은, 자, 방정식의 해. 자, 해는 뭡니까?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다시 뭐라고요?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자, 그러면 x에다가 다 뭘 대입해봐. 자, 삼을 다 대입해서, 삼을 다 대입해서 이 방정식이 참이 되는가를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자, 볼게. 자, x에 삼 대입했어. 삼에서 육을 빼봐. 삼 빼기 육, 삼 마이너스 육. 그럼 좌변의 값은 마이너스 삼. 그럼 마이너스 삼과 삼이 같지 않죠? 그러면 삼이 이 방정식 해가 아니야. 자, 지금 같은 방법으로 쭉 해보면 되는 겁니다. 또 삼 대입해봐. 마이너스 십이와 십이 같지 않죠? 그럼 해가 아니야. 자, 삼 대입하니까 일과 구 같지 않죠? 해가 아니야. 자, 삼 대입하니까 삼에서 이 빼면 일이고 사 곱하기 일 하니까 사. 어, 삼 대입하니까 참이 되겠죠? 결국 x가 해가 삼인 그 방정식은 바로 뭐가 됩니까? 사 번이 되는 거예요. 자, 오 번도 확인해봐. 자, x에 삼을 대입했어. 삼 대입하면 육 빼기 삼 하면 삼인데 마이너스 삼 같지 않죠? 그럼 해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 이해 가시죠?
필수 문제 삼 번. 다음 보기 중 항등식을 모두 고르시오 이렇게 돼 있다. 자, 항등식. 자, 항등식이 뭐죠? 미지수에 어떠한 값을 대입하여도 항상 참인 등식. 자, 어떤 값을 대입해도, 미지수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참인 등식을 항등식이라 합니다. 기억해 두시고, 자, 항등식은 자, 식을 정리했을 때 자, A는 A 형태가 돼야 돼. 그 말은 뭐야? 좌변과 우변이 같단다 그 말이야. 식을 정리했을 때. 다시 뭐라고? 좌변과 우변이 같아야 돼. 그래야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참이 된다고. 자, 볼게요. 자, 기역 영 곱하기 x는 영. 자, x에 일 대입해봐. 이 대입해봐. 삼 대입해봐. 자, 어떤 값을 대입해도 영이 곱해져 있기 때문에 좌변의 값은 영이죠. 우변도 영이네. 그럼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참이죠. 좌변 영이고 우변 영이니까. 이해갑니까? 오케이. 자, 기역과 같은 식이 바로 항등식이 되는 거예요. 또 식을 정리해봐. 자, 영 곱하기 x는 x 어떤 값을 갖는다 하더라도 자, 영을 곱하는 순간 영이 되겠죠? 좌변의 값은. 는 또 우변은 영이야. 식을 정리하고 났더니 좌변과 우변이 같은, 바로 A는 A, 좌변과 우변이 같은 그런 등식이 되잖아. 자, 이런 식이 바로 항등식이 된다. 이해합니까? 오케이. 자, 니은도 볼게요. 자, x에 일을 대입해봐. 자, 좌변과 우변 똑같이 대입해야 돼. 같은 x야. 자, x에 일을 대입하든 이를 대입하든 삼을 대입하든 좌변의 값과 우변의 값이 항상 같죠. 이런 식을 뭐라 부른다? 항등식이라 부른다. 이해하십니까? 자, 좌변을 정리해봐. x 곱하기 오는 오엑스죠. 오엑스는 오엑스. 좌변과 우변이 같은 A는 A 형태죠. 그렇기 때문에 항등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디귿을 볼게. 삼 마이너스 x는 x 마이너스 뭔가 보면은 같아 보여. A는 A 형태 같지만 그럴까? 자, 여기는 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x고 x야. 부호가 반대잖아. A는 A, 좌변 우변이 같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한번 확인해봐. 자, x에 일 대입해봐. 그럼 일 대입하니까 좌변의 값은 이죠. 일 대입해봐. 그 우변의 값은 마이너스 이지. 이하고 마이너스 같아요? 그렇지가 않잖아. 항등식은 자, 미지수에 어떠한 값을 대입해도 항상 참인데 그게 아니잖아. 하기 때문에 항등식이 아닌 겁니다. 자, 니을 봐봐. 딱 봐도 좌변 우변이 같지 않죠? 항등식 아니야. 자, 미음도 좌변 우변이 딱 봐도 같지 않아. 항등식이 아니야. 자, 비율 볼게요. x 플러스 이엑스 정리해봐. 그럼 삼 엑스는 삼 엑스죠? 좌변 우변이 같죠? 자, 이런 게 항등식입니다. 자, 봐도 항등식 아니죠? 그 다음에 괄호를 정리해봐야 돼. 자, 이를 우리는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겠죠? 이를 각각 곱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육이지? 어, 이 엑스 같네. 자, 이런 게 바로 항등식이에요. 좌변 우변이 같은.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자, 지금도 볼게요. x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칠. 자, 좌변 정리하니까 동량끼리 그럼 칠 엑스 마이너스 칠이 되고, 그 다음에 요 괄호 분배법칙을 이용해 풀게요. 자, 칠을 곱하니까 칠 엑스 마이너스 칠이죠. 자, 이렇게 식을 정리했더니 좌변과 우변이 어때요? 같죠? 이런 형태라고 A는 A, 좌변 우변이 같은. 자, 이런 식이 바로 뭐가 됩니까? 항등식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